안녕하세요, 명언의 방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명언을 통해서 인생의 지혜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리 중요치 않은 평범한 것을 많이 알기보다는 참으로 좋고 필요한 것을 조금 아는 것이 더 낫다. 잘 갖추어진 작은 서재에 굉장한 보배가 존재할 수 있다. 수천 년에 걸친 세계의 모든 문명국에서 출현한 가장 지혜롭고 고귀한 위인들의 세계, 즉 그들의 연구와 지혜의 소산이 그 책들 속에 고스란히 살아 숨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며 가까이 하기 어려운 존재인 그들은 우리가 자신들의 고독을 깨뜨리거나 자신들의 작업을 방해하는 것을 견디지 못할 것이고, 또는 사회적 조건들이 그들과의 교류 자체를 불가능하게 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책 속에는 그들의 최상의 벗에게도 보여주지 않았던 사상이 세기를 건너뛰어 누구인지도 모르는 우리에게 명료한 언어로 펼쳐져 있다. 우리는 인생에서 가장 큰 정신적 은혜를 책 속에서 얻고 있는 것이다. 인간은 원래 반추동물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저 많은 책을 머리에 채워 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우리가 삼킨 것을 잘 새김질하여 소화시키지 않는다면 책은 우리에게 아무런 힘과 자양도 주지 않을 것이다. 다양한 저지의 저술과 온갖 종류의 책을 읽음으로써 우리 머릿속에 혼란과 모호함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만약 독서를 통해 무엇인가 유익한 것을 끌어내고 싶거든 진정으로 가치 있는 저자의 책만을 즐기도록 해야 한다. 책을 무턱대고 많이 읽는 것은 두뇌를 산만하게 만들 뿐이다. 그러므로 확실히 양서로 정평이 나 있는 책만 읽도록 하라. 만약 잠시 다른 종류의 책을 접하고 싶은 생각이 나더라도 언젠가는 다시 본래의 독서법으로 돌아가 길을 잊지 말라. 무엇보다 먼저 좋은 책부터 읽어라. 그렇지 않으면 결국 평생 그 책을 읽을 기회를 놓치게 될 것이다. 자신의 사상이 고갈되었다고 느낄 때 비로소 책을 읽어야 한다. 그것은 지극히 총명한 사람들에게도 흔히 일어나는 일이다. 그러나 독서에 의해 아직 완성되지 못한 자신의 사상을 혼란케 하는 일은 자기 영혼에 대한 범죄 행위이다. 문학에서도 인생에서와 같은 현상을 볼 수 있다. 어디를 돌아보나 마치 여름철 파리처럼 득실거리며 모든 것을 더럽히고 있는 구제할 길 없는 속된 무리와 부딪히게 된다. 그것 때문에 실제로 나타나고 있는 악서의 범람과 좋은 씨앗의 발아를 방해하는 문학적 독초의 이상 번식이 일어나고 있다. 그와 같은 책들은 엄선된 참으로 뛰어난 작품에 투자해야 할 시간과 돈과 정신력을 훔치고 있다. 악서는 무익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단연코 유해하다. 홍수처럼 쏟아지는 문학서 가운데 십중팔구는 우매한 독자의 호주머니에서 조금이라도 더 돈을 뜯어내려는 목적으로 출판되고 있다. 그래서 저자와 출판업자와 인쇄업자들은 고의로 책을 두껍게 만들고 있는 것이다. 돈벌이를 위해 글을 쓰는 매문업자는 더더욱 유해하고 후한무치한 기만을 자행하고 있다. 하찮은 문장을 늘어놓고 한 줄에 얼마라고 하는 이 일용 노동자들은 독자의 기우에 흠집을 내고 참된 문화를 망치고 있다. 이 같은 해독에 대항하는 수단으로서 우리는 반드시 읽지 않는 것을 배워야 한다. 즉, 대중에게 인기가 있는 책, 평판이 자자한 책은 아예 읽지 말아야 한다. 더욱 과감하게 말하면 발행된 첫 해가 그 존재의 마지막 해가 되는 책은 모두 멀리해야 한다. 분명히 말해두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저자가 언제나 가장 많은 독자층을 확보하는 법이다. 우리는 이 짧고 더럽고 한정된 생애를 동서고금의 위대한 작품과 수많은 열등 작가들 위에 탑처럼 우뚝 솟아있는 천재적 작가들의 작품을 가까이하며 보내지 않으면 안 된다. 오직 이러한 저자들만이 우리를 정말로 움직일 수 있고 가르칠 수 있기 때문이다. 악서는 아무리 적게 읽어도 지나치지 않고 양서는 아무리 많이 읽어도 과하다고 할 수 없다. 악서는 마음을 흐리게 하는 정신적인 독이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고금의 양서는 읽을 줄 모르고 그저 그 시대의 새로운 작품만 읽기에 바쁘다. 때문에 오늘날의 지식인들은 언제나 우물안 개구리처럼 같은 주제를 우려먹으며 같은 주장만 되풀이하고 있다. 그로 인해 우리 시대는 해악에서 좀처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물질적인 동물과 정신적인 동물의 차이는 다음과 같다. 물질적인 동물은 대부분 맛이 불쾌하지만 저급한 신문이나 악서 같은 정신적인 동물은 불행히도 아주 매혹적이라는 점이다. 가장 야만적인 미신의 하나는 현대의 대다수 학자들에게 만연하고 있는 인간은 신앙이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미신이다. 언제 어느 시대를 불문하고 사람들은 자신을 처음으로 이 세상에 보낸 이가 누구이고 또 그 궁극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하며 적어도 그것에 대해 자기 나름의 이해를 가지기를 열망해왔다. 그래서 이 같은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해 만인을 하나의 기원을 가진 형제로 결합시키고 그들의 삶의 공통된 과제와 공통된 궁극의 목적을 천명하기 위해 종교가 등장한 것이다. 진정한 종교는 사람들이 자기를 에워싸고 있는 무한한 삶과의 사이에 수립하는 관계를 뜻한다. 그 관계가 그의 삶과 이 무한한 삶을 연결하여 그의 행위를 지도하는 것이다. 모든 종교의 본질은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그리고 나를 둘러싼 무한한 세계와 나는 어떤 관계에 있는가 하는 물음에 대한 해답에 있다. 가장 고차원적인 종교에서 가장 야만적인 종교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종교가 그 밑바탕에 이러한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세계와 나의 관계의 수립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있다. 종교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교육자이며 최대의 계몽자이지만 반면에 외면적인 현상과 정치상의 이기적 활동은 인류의 진보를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이다. 종교의 본질인 신성함과 영원함은 살아있는 한, 느끼는 한 모든 사람의 마음을 한결같이 채워준다. 우리가 탐구의 길로 나아가면 갈수록 모든 위대한 종교의 근본 원리는 하나라는 것, 천지창조 이후 오늘날까지 연면히 이어져 온 가르침이 그 하나로 관철되어 있음이 밝혀질 것이다. 모든 신앙의 밑바탕에는 오직 하나의 영원한 진리의 흐름이 있다. 조로아스터교도는 조로아스터교의 깃발을, 유대교도는 유대교의 깃발을, 그리스도교도는 십자가를, 이슬람교도는 그들의 반월기를 걷게 하라. 그러나 그들도 모두 그러한 것은 단순한 외면적인 표징에 지나지 않으며 모든 종교의 본질적 원리는 예수, 바울, 마누, 조로아스터, 부처, 모세, 소크라테스, 실로, 마호메트가 한결같이 설파한 이웃에 대한 사랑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특정한 가르침을 신의 계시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모든 의무를 신의 계율로 정하는 것 속에 모든 종교의 본질이 존재한다. 신앙이 없는 사람의 생활은 금수의 생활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다. 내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사업을 성취하는 데 있다고 그리스도는 말했다. 우리에게도 저마다 우리를 보내신 분의 일을 성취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 있다. 우리는 신이 우리를 통해 이룩할 사업의 전모를 알 수는 없다. 그러나 그 사업에 동참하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모를 수가 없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타오르는 힘, 빛을 발하는 힘이 없다면 적어도 빛을 가리지는 않도록 하라. 지혜의 법칙을 아는 자는 그것을 사랑하는 자보다 못하다. 그것을 사랑하는 자는 그것을 실천하는 자보다 못하다. 우리 생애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짧은 생애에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낸 이가 우리에게 바라는 것을 우리가 얼마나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점이다. 우리는 과연 그렇게 살고 있는가? 나는 괴롭다. 나는 신에게 도움을 청한다. 그러나 내가 신을 섬겨야 하는 것이지 신이 나를 섬겨야 하는 것이 아니지 않는가. 그것을 깨닫는다면 괴로움은 절로 가벼워질 것이다. 이 지상과 천상 사이에 심연이 있는 것은 아니다. 신이 우리에게 준 주거가 영원히 악과 이기주의와 압박의 지배 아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신성 모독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 지상은 단순한 속죄의 장소가 아니라 우리가 진리와 정의를 실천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곳이다. 그 진리와 정의에 대한 갈망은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다. 언젠가 우리는 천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든, 옛날에는 연체동물이었다고 믿고 있든, 중요한 것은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히 그리고 실수 없이 완수해야 한다는 사실이다. 인생의 목적을 단순히 일신상의 행복이라고 생각한다면 인생은 견디기 어려운 허망한 것이 되고 말 것이다. 그러나 성현이, 그리고 우리의 이성, 우리의 심장이 우리에게 말하듯이 인생이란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분에 대한 봉사라고 생각한다면 그 순간부터 인생은 끊임없는 기쁨이 될 것이다. 우리는 아무리 그럴 생각이 없어도 싫든 좋든 이 세상과 맺어져 있음을 느끼지 않을 수 없다. 산업, 교역, 예술, 지식 등이 특히 우리 처지의 동일성, 세계에 대한 관계의 동일성이 우리를 결합시키고 있다. 선한 사람들은 굳이 그것을 의식하지 않고 서로 돕고 산다. 그러나 악한 사람들은 의식적으로 서로에게 적대 행위를 하기 마련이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 무거운 짐을 지고 있고 저마다 결점을 가지고 있다. 남의 도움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를 위로하고 대화하고 충고하면서 돕지 않으면 안 된다. 이 세상은 1000사람이 함께 일하면 같은 1000사람이 따로따로 일할 때보다 훨씬 많은 것을 생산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그렇다고 여기서 999명의 사람이 한 사람의 노예가 되어야 한다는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된다. 선한 사람은 악한 사람의 스승이다. 악인은 선인이 교육해야 할 학생에 지나지 않는다. 자신의 스승을 존경하지 않는 사람도, 자신의 제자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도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다. 인간은 모두 아담의 자식, 말하자면 하나의 몸에 딸린 손이고 발이다. 손이 괴로우면 발도 괴롭다. 남의 괴로움에 냉담한 자는 인간이라는 이름으로 불릴 자격이 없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생활은 인류 전체의 생활과 밀접하게 결부되어 영위되지 않으면 안 된다. 왜냐하면 모든 피조물은 조화와 합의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연계에 있어서와 마찬가지로 정신계에 있어서도 모든 생명 현상은 서로 긴밀한 관계로 맺어져 있다. 천지창조 이후의 인류 역사는 인류의 합의를 향한 끊임없는 전진의 역사이다. 이 합의는 수많은 다양한 방법으로 달성되는 것이며 그 합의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것에 저항하는 사람들까지 거기에 봉사하고 있는 것이다. 사람들이 북적대는 건물 안에서 누군가가 불이야 하고 외친다. 그러면 사람들은 한꺼번에 출구로 몰려가고 문 깜짝할 사이에 수십 명, 수백 명의 사람들이 죽게 된다. 언어에 의한 해독은 명백하다. 우리가 우리의 언어에 의해 괴로워하는 사람들을 눈앞에서 보지 않는다 해도 그 해독이 큰 것은 마찬가지이다. 총에 맞은 상처는 나을 수 있지만 언어에 의해 입은 상처는 결코 아물지 않는다. 우리는 모두 실수하는 일이 많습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온 몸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완전한 사람입니다. 말은 입에 재갈을 물러야 고분고분해집니다. 그래야 그 말을 마음대로 부릴 수가 있습니다. 또 배를 보십시오. 거센 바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크니 큰 배라도 아주 작은 키 하나로 조종됩니다. 그래서 키잡이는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 배를 마음대로 몰고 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혀도 인체에서 아주 작은 부분에 지나지 않지만 엄청나게 허풍을 떱니다. 아주 작은 불씨가 굉장히 큰 숲을 불살라 버릴 수도 있습니다. 혀는 불과 같습니다. 혀는 우리 몸의 한 부분이지만 온 몸을 더럽히고 세상살이의 수레바퀴에 불을 질러 망쳐버리는 악의 덩어리입니다. 그리고 혀 자체도 결국 지옥불에 타버리고 맙니다. 남을 헐뜯는 얘기를 들을 경우 그들과 함께 맞장구를 치지 말라. 남의 험담을 들으면 끝까지 다 듣지 말고 이미 들은 것은 잊도록 하라. 반대로 남의 선행에 대한 말을 듣거든 그것을 마음에 새겨두고 여러 사람에게 얘기하라. 그렇게 하면 우리는 이내 그런 것에 길들여져 남의 험담을 들을 때는 자신이 욕을 얻어먹은 것처럼 괴로움을 느끼고 저도 모르게 남에 대해 험담을 해버렸을 때는 자기가 자기 자신을 때린 것처럼 아프게 느낄 것이다. 논쟁에는 귀를 기울이되 거기에 끼어들지는 말라. 아무것도 아닌 사소한 말에도 격앙과 흥분을 경계하라. 노여움은 어떠한 경우에도 바람직하지 않지만 옳은 일을 하는 경우에는 더욱 그렇다. 왜냐하면 노여움이 그 옳은 일을 흐려놓기 때문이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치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자갈을 물리리라 하였도다. 말로 사람들 마음에 서로의 반감을 부채질하여 그들의 합의를 방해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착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하지만 악을 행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 이상의 노력이 필요하다. 성인의 경지에 도달하는 데는 자제심이 가장 중요하다. 그 자제심은 되도록 일찍부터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안 된다. 어릴 때부터 그것이 몸에 배어 있으면 우리의 덕행은 견고한 것이 될 것이다. 덕행이 견고한 사람에게는 극복할 수 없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사람들이 그처럼 매혹되어 있는 모든 것, 그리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그처럼 골몰하고 있는 것, 그러한 것은 그들에게 아무런 행복도 가져다 주지 않는다. 사람들은 골몰하고 있는 동안에는 그 갈망하는 것 속에 자신들의 행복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손에 들어오자마자 그들은 다시 안절부절 못하고 아직 손에 넣지 못한 것을 바라며 남들이 갖고 있는 것을 부러워한다. 마음의 평화는 헛된 욕망의 충족에 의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그 같은 욕망을 버림으로써 얻어지는 것이다. 그것이 진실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다면 그러한 헛된 욕망을 만족시키기 위해 내가 오늘까지 쏟아온 노력의 반이라도 좋으니 그러한 욕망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해방시키는 데 힘써보라. 그러면 너는 곧 그렇게 함으로써 훨씬 더 많은 평화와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할 것이다. 유혹에 굴복하지 않는 사람에게 영광이 있을지어다. 하느님은 모든 자들을 시험한다. 어떤 사람은 부를 통해, 어떤 사람은 가난을 통해, 부유한 자는 가난한 자에게 아낌없이 베푸는지, 가난한 자는 그 가난을 원망하지 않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견뎌내고 있는지를, 화살같이 달리는 마차와도 같은 자신의 분노를 꾹 참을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좋은 마부라고 불릴 자격이 있다. 그 밖에 힘없는 사람은 그저 고삐만 잡고 있을 뿐이다. 만일 불쾌한 일이 자꾸 겹쳐서 분노와 격앙을 느끼거든 얼른 자기 자신 속에 침잠하여 자제심을 잃지 말도록 하라. 우리가 의지의 힘으로 평화로운 정신 상태로 돌아가는 법을 배우면 배울수록 우리 내부의 정신을 평화롭게 유지하는 능력은 커진다. 우리가 자신의 욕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여러 번 죄에 빠지더라도 결코 절망해서는 안 된다. 욕정과의 싸움을 계속하면 계속할수록 그 힘이 약해져서 쉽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다. 사람들에 대한 선의는 인간의 의무이다. 만일 우리가 선의로서 사람을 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인간의 가장 중요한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것이 된다. 아무리 비참하고 우스꽝스러운 사람일지라도 우리는 그를 존중하지 않으면 안 된다. 또한 어떤 사람의 내부에도 우리들 속에 살고 있는 것과 똑같은 영혼이 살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어떤 사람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때도 그래, 세상에는 온갖 사람이 다 있게 마련이니까 참아야지 하고 생각하라. 만일 우리가 그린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드러낸다면 첫째로 우리는 옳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며 둘째로 그들을 결사적인 싸움으로 유인하게 된다. 그가 어떤 사람일지라도 자기 자신을 바꿀 수는 없다. 그로서는 불구대천의 원수로서 우리와 싸울 수밖에 없지 않은가. 그런데도 우리는 그가 현재와 같은 인간이 아니라면 좀 더 잘해줄 수 있을 텐데 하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에게 그런 일은 불가능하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라도 선의로 대하며 그에게 다른 사람이 될 것을 요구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악의 유혹에 빠진 사람을 잔인하게 대해서는 안 된다. 자신도 남에게 위로받은 적이 있는 것처럼 그 사람을 위로하기에 힘써라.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남에게 시키지 말라. 오만은 의식주에 필요한 경비보다 더 비싼 값을 치르게 한다. 우리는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것만으로 실제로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얼마나 괴로워하는가. 만약 화가 나거든 무엇인가를 하거나 말을 하기 전에 열을 세도록 하라. 그래도 여전히 마음이 가라앉지 않거든 100가지. 그래도 안 된다면 1000가지 세도록 하라. 어느 누구도 얕보지 마라. 이웃에 대한 악의와 시기심을 버려라. 남의 행위와 말은 언제나 선의로 해석하라. 성인은 강직한 마음을 가지지 않는다. 성인은 자신의 열린 마음을 만인의 마음에 적응시킨다. 그래서 선덕이 있는 사람은 선덕이 있는 사람으로 대하고 죄 많은 사람은 선덕의 가능성을 지닌 사람으로 대한다. 총명하고 선량한 사람일수록 사람들 속에 있는 선을 알아본다. 친절한 마음은 모든 모순을 풀어주는 인생의 꽃이다. 그것은 싸움을 해결해주고 어려운 일을 수월하게 해주며 어둠을 밝게 해준다.